예, 안녕하십니까. 대구광역시장 권한대행 행정부시장 김정기입니다. 지금부터 제이십일 대 대선 대구시 지역공약에 대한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그간 추진 경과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대구시는 지난해 말 탄핵 정국 이후 조기 대선 가능성에 대비해 대구정책연구원과 함께 직역 공약을 마련해 왔습니다. 티케이 신공항 건설, 군부대 통합 이전 등 핵심 현안 사업을 차기 정부에서도 흔들림 없이 추진하고 미래 성장을 견인할 대형 국책 사업을 추가 발굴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지난 십오 일에는 최종 점검 보고회를 통해 예비 선정 사업에 대해 심도 깊은 논의를 진행했으며 지역 정치권과 시의회와의 긴밀한 소통을 통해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였습니다. 또한 정책 사업이 혜택이 고루 돌아갈 수 있도록 경제, 산업, 문화, 환경 등 분야별 안배와 아홉 개 구군의 지역별 안배에도 많은 고심을 기울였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오늘 대구 미래 백 년 번영을 비전을 담아 지난 이십 대 대선 당시 사십 조의 두 배가 넘는 이번에 팔십이 조 규모의 사 대 분야 이십삼 개 사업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각 분야를 중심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분야는 국가 균형 발전을 견인하는 신공항 중심 남부 거대 경제권 조성입니다. 오십삼 조 칠천억 규모로 티케이 신공항 건설을 제일 호 공약으로 담았습니다. 티케이 신공항은 글로벌 첨단 물류 여객 복합공항이자 삼백육십오 일 국가안보 역할을 수행하는 대한민국 제이 관문공항입니다. 이천삼십 년 적기 개항을 위해 국가재정보조와 공자기금 융자 지원을 공약에 반영, 반영하였고, 대구 군위간 고속도로 신설, 신공항 철도 건설 등 연결 교통망 구축도 함께 포함하였습니다. 아울러 비수도권 최초의 동서횡단 철도이자 신공항 경제권을 연결하는 대구 광주 간 달빛 철도는 조기 착공을 위해 조속한 예타 면제 확정을 공약에 담았습니다.
또한 공항이 나가는 케이투 후적지는 글로벌 미래특구 지정과 여섯 개 특화밸리 조성을 추진하고 군위는 십사만 인구가 자족 가능한 스카이시티로 만들기 위해 에스엠알 건설, 유에이엠 자율주행차 등에 특화된 제삼 국가산업단지 조성 등을 제안할 계획입니다. 수도권 일극체제 극복과 국가균형 발전을 이끌 티케이 통합은 정부, 경북도와 협의해 연내 특별법 마련을 추진하겠습니다. 두 번째, 산업구조 개편을 위한 미래 신산업 전환 분야로 구조 칠천억 원 규모입니다. 에이아이 대전환 시대를 맞아 수성 알파시티 등을 인공지능 전환 산업 혁신 거점으로 조성해 글로벌 에이엑스 선도도시 도약의 기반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제이 국가산단에는 기존 국가 테스트필드, 아, 국가 로봇 테스트필드, 에이아이 로봇 글로벌 특구 등 핵심 인프라와 제도적 기반을 바탕으로 에이아이 첨단 로봇 융합 밸리 조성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또한 반도체 분야에서는 공공형 파운드리 구축으로 K-팹리스 기업의 전주기 제조 공정을 지원하고, 모빌리티 분야는 외곽 순환도로 등 주요 거점을 자율주행차 실증을 위한 완전한 규제 철폐를 하는 메가 샌드박스 구역으로 지정을 하여 관련 기업의 글로벌 진출을 돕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첨단 의료 복합단지를 중심으로 디지털, 바이오 산업 육성, 국립치의학연구원 유치, 유치 등 글로벌 헬스케어 혁신 허브도 조성할 계획입니다. 전통산업인 섬유산업은 첨단 테크 산업으로 전환하여 섬유산업 부흥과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겠습니다. 세 번째 분야는 시민이 풍요로운 대구입니다. 삼조 칠천억 원 규모입니다. 시민들의 안전한 식수 확보를 위한 안동, 취수원 안동댐 이전은 연내 국가계획 반영과 특별법 제정을 추진하겠습니다. 금호강과 신천에는 하중도 사계절 명소와 김광석길 신천둔치 연결 보도교 조성 등으로 걷고 보고 즐기는 명품 공간으로 확충하겠습니다. 구 경북도청 후적지는 국립근대미술관, 국립뮤지컬 컴플렉스 등 복합 문화공간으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또한 국난 극복의 정신을 보존, 계승할 국립구국기념관을 건립하고 복원 예정인 달성 토성, 경상감영은 향촌문화공간과 연계해 중구를 중심으로 한 대구 중심지를 대구만의 독창적인 역사 문화 벨트로 구축하겠습니다.
대구의 소중한 자산인 수성못은 프리미엄 호텔 유치, 역사문화공원 조성 등으로 현재 건설 중인 수상공영장과 연계해 세계적인 명품 복합 문화관광 클러스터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또한 대구 도심의 대표 힐링 공간인 두류공원은 국가공원으로 지정하고 앞산 관광 허브단지 조성 등을 통해 도심 속 시민들을 위한 힐링 체험 공간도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네 번째는 도심공간 재창조 분야로 십오조 이천억 원 규모입니다. 도심 내 군부대 이전으로 확보되는 새로운 공간은 종합의료클러스터, 국제금융복합타운 등 신성장 거점으로 조성할 계획이며 효율적 추진을 위해 규제 특례 등을 담은 특별법 제정과 그린벨트 해제 총량 제외 등을 반영하였습니다. 미군 부대 이전은 연합토지관리계획, 가칭 엘피피 협정문 개정을 통해 국가사업으로 전환하겠습니다. 또한 대구 도시철도망을 완성한다는 의미에서 기존 도시철도망을 하나로 연결하는 오 호선 순환선을 구축해 시민들의 교통 편의를 증진하겠습니다. 동성로는 대구백화점 본점에 케이티엔지 상상마당과 같은 복합문화예술 공간을 유치하고 구역별 신규 프로젝트를 통해 젊음의 메카 동성로의 옛 명성을 회복하겠습니다. 서대구 역세권을 중심으로 복합환승센터 조성 등 상업, 문화, 주거 복합 공간을 개발하겠습니다. 대구 교도소와 법원 후적지는 청년 중심의 주거시설과 복합문화공간 및 청년희망특구 등을 조성해 청년층 유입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겠습니다. 대구정책연구원의 분석에 따르면 이번 대구시 지역공약이 국정과제로 채택 실행될 경우 대구 경북 지역에는 생산 백팔조 원, 부가가치 사십육조 원, 취업 칠십팔만 명의 파급 효과가 예상되고 전북, 전남, 경남 등을 포함하는 남부 거대 경제권역으로 확장 시 생산 백이십사조, 부가가치 오십일조, 취업 팔십사만 명의 파급 효과가 예상됩니다. 오늘 설명드린 지역 공약은 오월 초 주요 정당의 대선 후보가 확정되는 대로 저를 비롯한 전 실국장이 각 정당과 후보를 방문해 제안 설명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단기간에 치러지는 대선 일정과 차기 정부가 인수위 없이 바로 출범하는, 출범하는 점을 고려해 대선 공약 채택과 이후 국정과제 채, 과제 채택까지 지역 정치권과 힘을 모아 전방위로 대응하겠습니다. 요약적으로 마지막 장에는 공약사업 지역 대상을 표기해 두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